이삼공을 보내고 오 년 만에 떠나보냈어요. 그 영상 보셨죠? 좀 씁쓸하긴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가지고 온 차가 예전부터 좀 남자들한테 로드스터가 로망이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z three가 나올 때부터, 그전에는 사실 그 눈여겨보진 않았지만 어느 날 순간부터 마음에 너무 들었던 차가 사실 이 차였어요. 그래서 우리 브랜디클래식 회원이자 병길 형님의 차량인데, 제가 이삼공 팔리는 게 이제 확정이 되고 나서 형님한테 바로 이제 좀 떼를 썼죠. 원래 이게 매물로 나온 차가 아니었는데 제가 떼를 써서 <laughs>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z three를 사게 되면 두 가지 정도의 조건은 있었어요. 하나는 삼 점 영 휠, 그리고 하나는 바디가 무조건 회색. 왜냐하면 저는 사실 회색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z three에는 사실 블랙도 정말 이뻐서 고려를 안 한 건 아니었어요. 근데 회색이 너무 예뻐서 이 회색 휠에 회색 바디에 이 상어 지느러미에 이 soft top에 후기형 이천이 년 십이월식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L자 대루등에 요런 것들이 저한테는 기본 조건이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 soft top이 순정이기도 하고 여기도 다 오리지널로 깨끗하게 작동도 잘 되고 살아 있어서 오히려 저 좋았었고요. 이 콧구멍, 이 당시에 이 디자인은 저한테 안 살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. 이 kidney grille은 여기서 보시면 이 차량이 매력적인 게 뭐냐면, 여기는 민자로 들어오다가 요 휠 부분에서 요런 식으로 wide body 타입으로 형식이 됩니다. 여기서 이래 보시면 여기가 나오고 여기는 움푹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뭐 잘록한 허리처럼 이렇게 작은 차에서 정말 잘 달리게끔 탄탄하게 만든 그런 녀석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량을 선택했던 이유는 일 점 구 오토나 일 점 구 수동을 살라 했는데 수동은 좀 귀찮았었고, 그래서 이제 삼 점 영을 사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 점 이 이게 생각보다 잘 나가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키 on을 좀 해볼게요. 키 on을 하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가 일반유를 가득 넣고 한 이십, 삼십삼 킬로미터 정도 탔는데 그 전에 고급유가 들어있었거든요. 근데 아마 이 일반유를 마지막으로 고급유 세팅으로 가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확실히 일반유가 주유소를 하는 친구가 말하기는 우리나라 옥탄가는 일반유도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고급유가 훨씬 좋아서 고급유로 항상 넣고 다닐 거고요. 그리고 이 점 이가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. 저는 오토라고 해가지고 조금 느리게 나갈 줄 알았는데 제가 집에 이불이 없어가지고 이불 싣고 간다고 이게 좀 그렇습니다. 이제 이 점 이 오토가 생각보다 고급유랑 세팅이 궁합이 잘 맞아서 잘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열선, 열선이 굉장히 잘 돼요. 열선이 굉장히 잘 돼서 사실 추운 겨울에도 열선이 금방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좋은데, 아쉬운 점은 뭐냐면 히터를 틀어도 삼십 분을 틀어도 이게 미지근해요. 저단에서는 일 단에서 이 단에서 좀 미지근해가지고 이게 좀 아쉽습니다. 이게 원래 이런 건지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내비게이션 휴대폰 고리. 이게 로드스터다 보니까 거울이 요만해요. 봐봐요. 거울이 요만합니다. BMW z three 이 점 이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삼공처럼 이삼공처럼 z three를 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또 만들어 나가 볼 텐데요. 제가 이 며칠을 탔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타보니까 느낀 게 너무 재밌습니다. 차체도 지금 순정 빌스테인 쇼크옵쇼버가 들어가고 그리고 에이치엔알 다운 스프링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에이치엔알 다운 스프링이 들어가도 생각보다 승차감은 좋아요. 대신 여기 보시면 엄청 낮아가지고 바닥을 사실 한 두어 번 긁었습니다. 그래서 뭐 아무튼 간에 제 생각엔 한 일 년 정도는 무조건 데일리로 탈 것 같습니다. 제가 차량을 선정하는 이유는 이삼공도 그랬고 이 제트 쓰리도 그랬고 사실 데일리로 타기에는 좀 그랬어요. 근데 그게 왜, 왜 데일리로 타긴 그렇지? 그래서 저는 그냥 이삼공도 데일리로 탔었었고요. 그리고 제트 쓰리도 보통 주말에나 드라이브 갈 때는 한 번씩 타는 차량인데 그래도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. 그때도 가지만은 데일리로 한번 타보고 싶어서 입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죠. 그런데 그 이유에 딱 적합한, 뭐 아쉬운 거는 뭐 삼 점 영이 아니라는 거라고 하는데 이 점 이 이거를 시승기를 위해서 타봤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저 기준에서는 잘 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입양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 인생의 첫 로드스터 이천이 년식 이천이 월드컵이 생각나는 딱 좋은 연식의 이 차량 한번 재미나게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연비도 체크해 보고요. 정비 내역도 한번 할 거고요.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참, 에맨들. 이상으로 입양기를 마치겠습니다. 저와 제트 쓰리의 인연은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